현해탄 저쪽에 있는 아내와 아들을 그리다가 가난과 영양실조, 그리고 지독한 외로움으로 세상을 떠난 사내. 지난 이월 사일 국립현대미술관 덕수궁관에서 미술이 문학을 만났을 때 전이 열렸지요. 여기에 이중섭 화가의 유화, 시인 구상의 가족이 전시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이중섭이 그린 이 그림은 종이에 연필로 드로잉을 한 후 유화물감으로 색을 입힌 작품. 이 작품은 이중섭이 친구인 시인 구상에게 선물한 그림이지요. 이 그림은 천구백오십오 년 화가가 절망의 나락으로 빠져들었을 때 그린 작품으로 당시 이중섭은 서울 미도파 백화점 전시회와 대구 미국 공보원에서 개인전을 개최, 천구백오십이 년 일본으로 먼저 떠나보낸 일본인 부인과 두 아들을 만날 여비를 마련할 기대감에 부풀었지요. 하지만 어느 정도 작품은 팔렸으나 구매자가 구입대금을 주지 않거나 작품을 빼돌리는 바람에 끝내 여비를 마련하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그는 심신이 지쳐갔고 말수도 크게 줄었지요. 낙심이 컸던 그는 경북 왜관에 있었던 시인 구상의 집과 대구에 있었던 소설가 최태응의 집을 전전했는데 그때 시인 구상의 집들락에서 구상이 작은 아들과 자전거 타는 모습을 평상에 앉아 지켜보게 되었지요. 내색은 할 수 없었지만 부러움을 감출 수 없었던 마음과 체념한 듯한 자신의 모습을 이 작품에 함께 그려 넣었습니다. 이 그림의 왼쪽 끝에는 구상의 모습을 등지고 돌아선 아이의 모습도 보이는데 그 아이는 구상의 집에 잠시 머물고 있던 소설가 최태응의 딸 영철이지요.
뒤통수만 보이는 모습에서 우리 엄마와 아빠는 나를 언제 데리러 올까 하는 무언의 기대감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그는 구상의 아이들과 최태응의 딸을 함께 보면서 같은 처지의 감정을 느꼈겠지요. 쪼그리고 앉은 시인 친구는 자전거 탄 아들과 놀아주며 연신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이를 물끄러미 바라보던 화가는 불현듯 그림을 그리고 싶었겠지요. 까르르 웃음소리가 들리는 듯한 부자의 자전거 놀이와 옆에서 지켜보는 부인. 행복한 가족의 한때가 화폭에 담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어딘가 모르게 슬프고 불편한 느낌이 밀려오지요. 화면 오른쪽 끝에 앉은 화가와 왼쪽 끝에 머리를 획 돌리고 얼굴을 감춘 아이 때문입니다. 앞만 응시하고 있는 모습이 영 쓸쓸해 보이는 이 작품. 멀리 현해탄을 건너 일본에 떨어져 사는 어린 두 아들에게 자전거를 사주겠다고 숱하게 편지로 약속했지만 지키지 못하는 자신의 처지 때문이겠지요. 지켜보는 그 마음이 얼마나 부럽고 쓰라렸을까요? 그래서 작은 종이에 황토빛 톤을 옅게 깔고 그은 연필 자국을 더욱 진하게 표현했겠지요. 그 후 서울로 돌아온 그는 그런 절망감이 정신분열로 이어져서 끝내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이 작품에서 작가의 뻗은 손이 구상 아들 손과 닿아 있다는 것이 독특하지요. 아들에 대한 그리움이 깊게 작용을 했을까요?
잠깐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